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 앙땡팡당 2020 코리아에 대한 이제 마케팅도 해야 되시겠고, 또 기본적으로 이제 큰 페스티벌을 앞두고 이제 스탠바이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네, 네. 이제, 예. 그래서 <laughs> 지금 포토존식으로 오늘 방송이.
<laughs> 그렇죠. 예, 아니 모든 게 다 이제 그렇게 돼야 되고, 자, 큰 틀에서 하나하나 단락별로 이제
예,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제일 어렵고 본질적인 질문인데요. 앙땡팡당 2020 코리아의 철학적인 그 사유는 어떻게 출발해야 될까요?
예. 먼저 이번 그 앙데팡당 그 2020 코리아의 키포인트라고 하면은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오늘 말씀 좀 나누기로 한 부분이 그 철학성이라던가 또 그 실험성, 그리고 대중성, 이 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제 그런 거 좀 여쭤보실 거잖아요.
네.
그래서 철학성을 얘기하면은 이런 새로운 것에 대한 우리가 도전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음.
그래서 철학적인 부분으로 좀 정리를 해서 그런 내용으로 얘기하자면 비판적 재구성에 관한 예술적 접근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먼저 비판적 사고가 이제 있고, 그 다음에 비판적 사고에는 비판적 사고력, 그 사고를 가질 수 있는 그 사고 능력이죠.
네.
그렇게 해서 거기에서 어떤 상황을 통합적으로 읽어내고 개인적으로 그걸 독창적으로 해석해내는 능력이 비판적 사고 능력이라 보는데요. 그 사고에는 이제 수용적 사고가 있고, 또 수용적 사고는 이렇게 받아들이는 능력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 비판적 사고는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개인이 얼마나 그거를 독창적으로 자신만의 해석 능력을 갖고서 이거를 파악해낼 수 있는가 하는 능력이고, 그리고 나서 또 창의적 사고가 있습니다.
음.
창의적 사고는 또 새로운 것이 아니라 다르게 생각하는 능력인데요. 결국은 이 능력 전체적으로 비판적 사고가 이게 다 합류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 앙데팡당에는 결국은 예술에서 볼 때 이런 새로운 것에 관한 도전은 예술 분야에서 작가들이 얼마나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가지고 또 비판적 재구성을 해서 예술 창작에 활용하고 응용하고 또 대중들과 이거를 함께 나눌 수 있는 면모를 보여주는가.
음.
그래서 철학적으로 보자면 비판적 사고의 비판적 재구성 능력을 부분에 대해서 아마 경진대회 하듯이 많은 작가 선생님들이 독창적인 세계를 그래서 보여주는 그런 철학적인 부분도 있다.
음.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어떻든 우리가 그 팝아트 이후에
예.
21세기 이제 그 전후반기에 나타나는 현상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하고 있고 왜 하고 있으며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죠? 전시를 위한 전시가 돼서는 안 되고 고유적인 문제인데, 이제 관장님이 보시는 것들은 그 핵심이 비판적 재구성에서 출발한다.
네. 예.
이렇게 해봐도 될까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비판적 재구성 능력이 우리 이제 문화로 왔을 때, 좋은, 아, 그렇구나 하고 무릎을 치면서 같이 그 공감할 수 있는 그 이야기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문화 콘텐츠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례로 이미 이제 문화 콘텐츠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관심이 이렇게 많아질 때 왜 우리는 현재 소프트웨어 시대인데 불구하고 하드웨어적인 부분에만 이렇게 집중돼 있었는가라는 반성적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소프트웨어 시장이 전체 지금 이런 그 문화 콘텐츠 사업에서 상당한 부분에 요즘 말로 얘기하면 이제 대박이 바로 소프트웨어에 있는데요. 그 부분에 있는데 우리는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치중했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적인 어떤 부분을 가져가자. 근데 결국은 이제 조금 더 세밀하게 말씀드리면은 뭐 그 미국의 뭐 애니메이션이 하나의 대박이 났습니다. 또는 영화가 대박이 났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수주 부분에서 우리는 상당히 많은 수주를 갖고 있거든요. 그 수주면은 결국은 인권이라든가 노동력이라든가 또는 기술력 같은 부분을 집어넣어서 그 하나의 그 문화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건데, 영화나 애니메이션이나 뭐 이런 거. 근데 결국 수주 부분은 그 전체 대박의 한 뭐 30% 정도밖에 불과 안 하거든요. 그 나머지 부분은 아이디어를 내고 콘텐츠를 이 아이디어를 냈던 사고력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제 오래전에 이미 탈피해서 소프트웨어적이고 아이디어적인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하자라는 게 이제 뭐 사회적으로 많이 돼서 진척이 일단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예술 분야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막 이제 가져갈 수 있다면은 문화 종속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남들이 잘해서 기존화돼 있고 또 기성화돼 있는 거에 우리 문화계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비판적 사고를 통한 또 비판적 재구성을 통해서 새로운 문화를 창출해낼 수 있다면은 문화적으로 선도해내고 또 예술 분야에서도 새로운 아이템이라든가 또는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어떤 좋은 사례가 되기 때문에 앙데팡당에서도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열망했던 작가들이 있다면은 이번에 또 같이 출품해보면서 서로가 비교해보고 아, 이런 또 새로운 것이 나왔네 하면서 자기 아이디어도 또 볼 수가 있고, 그래서 문화 콘텐츠적인 측면에서도 접근하는 부분이 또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정리해 볼까요? 자, 앙데팡당 2020 KOREA의 이 철학적 질문 속에 그 비판적 재구성이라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하드웨어적인 권위적이거나 확보적인 차원의 접근이 아니라 실용적이고 또 지금 시대 흐름에 맞는 그런 그 소프트웨어를 지향하고 있다.
네. 넘어서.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술 창작에.
따라서 앙땡팡당 2020 코리아 전의 그 마당은 그런 작가들의 열정을 요구하고 있거나 실험적 광장이 되고 싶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네. <laughs> 우리 위원장님께서 그 문학가가 되셔가지고 이 텍스트에 관해서는 텍스트를 잘 읽어내시고 텍스트 정리를 아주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요 정도로 하고, 그럼 이제 하나 더 들어가서 철학적 그 테제 위에 이제 우리가 세워야 될 실험성이라는 성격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이 실험성은 창조적인 방향성이란 말이죠.
예.
이 관장님 어떻게 한번 짚어볼까요?
예, 실험성이라는 거는 일단은 이제 기존에 있는 것들을 깨워내는 어떤 그런 도구나 방편이 될 수 있는데요.
그렇죠.
우리 예술가들은 뭐 이제 예술에 그게 있잖아요. 매너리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술 분야에서도 이제 개인도 그러고 또 사회에서는 예술 같은 경우는 이제 문화단체, 미술단체들이 있을 텐데 어려운 시기를 넘어서 기존에 좀 안정화가 되게 된다면은 좀 정착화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것이 조금 더 강하게 된다면은 이제 그 석화된다 그러잖아요. 좀 너무 굳어가는. 근데 언젠가 그런 것들을 다시 깨면서 좀 새로운 것들을 지향하기 위한 노력이라던가 계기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험성이란 거는 기존에 또 잠자고 있던 그런 감각이라던가 또는 새로운 아이템 또는 아이디어 또 콘텐츠를 깨울 수 있는 그런 도전성이 바로 실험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성을 통해서는 결국은 기존의 어떤 문화 종속성에서 이제 벗어날 수가 있으면서 새로운 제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문화적으로 선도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아니, 이제 조금 성격을 앙땡빵땅의 기준에 맞추면
그렇죠. 예.
그냥 그 직언을 해보자면 그냥 독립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이제 우리가 몽마르트 언덕을 생각하는데 거기서 가지고 있는 거는 예술사의 혁명이었어요.
예, 바로 그렇죠. 예. 네.
그죠? 우리가 샘 얘기를 많이 했는데 과연 우리 앙땡팡당 2020 코리아의 직접적인 그 실험성은 어디에 있는가?
네.
예컨대 이제 우리가 뭐 그 전광판에 또 갤러리화 시키고 또 비대면을 가지고 이제 디지털화의 그런 소프트웨어도 만들어내고 이런 그런 그 뭐라 그럴까, 참여예술 같은 경우도 하나의 큰 메시지가 되는데, 이걸 아울러서 말씀을 좀 정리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음. 예. 또 안아주는 나무. 예, 통해서. 네. 앙데팡당이 저희가 이름만 앙데팡당으로 진행하지 않았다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또 작년도에 이어서 작년도 11월, 12월을 넘기면서 지난 겨울과 봄철을 또 앙데팡당에 관한 여러 담론과 이야기를 많이 나눴었는데요.
그렇어요. 네.
이제 그 막 시작하려는 이제 그 시기가 또 됐고, 그래서 그 실험성들이라는 거는 직접 보여주는 현실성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할 때 앙데팡당의 프로젝트다라고 정의해놓고 다양한 일들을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실험성으로 먼저 지난 연말에는 이제 아트 프라이즈를 통해서 문화관계주의라는 부분을 이제 사회 우리 예술계에 드러냈고, 미술과 관계된 다양한 부분들에 대해서 오마주를 해서 미술의 확장성에 눈뜨게 하는 일을 했었고요.
네.
또 지난 5월에는 국회를 통해서 한국에 지금 없는 부분을 우리 앙데팡당에서 끌고 가겠습니다라는 결의로 미술 저작권 또 추금권에 관한 입법 발의를 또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앙데팡당이 이제 시작될 때 이 안에 이제 몇 가지 프로그램으로 도심 영상제라든가 이 부분도 좀 크게 살려서 영상예술제가 진행되면서 또 안아주는 나무를 통해서는 이제 문화라는 것, 특히 이제 미술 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미술이 미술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미술 속에는 역사와 철학을 다 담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안아주는 나무에서 한양도성에 있는 5개 구간의 그 거리에 있는 가로수의 역사를 살피고 그 의미를 살피면서 여기에 독립애국열사들의 이름을 또 같이 하게 하면서 또 청소년들이 또 함께하는 이런 실천적인 그 일을 진행을 했었고요.
네. 네.
마지막에 이 부분도 퍼포먼스가 합쳐지면서 볼만한 또 이야기거리가 되고 또 국민운동으로까지 이렇게 이야기가 될 정도의 내용을 또 담고 있는 걸로 마지막 또 보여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앙데팡당에서 작가들이 다양한 장르에서 또 다양한 장르라 그러면은 예술 분류가 아니라 그림에서 아, 이렇게 다양성들이 한꺼번에 같이 해도 되는구나라는 페스티벌의 느낌이 날 수 있도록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앙데팡당에서는 장르를 넘어서, 그러니까 표현 장르를 넘어서 다양성을 수용하겠습니다라고 충분히 홍보했기 때문에 아, 이런 그림도 될 수 있을까? 예, 이제 그런 궁금증 넘어서 색다른 그림을 그리는 분들이라면은 야, 나도 내가 낼 만한 곳이 바로 이곳이야 라고 아마 같이 함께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실험성들을 계속 다양한 것들에 대한 수용성으로 전개해 나왔고 또 퍼포먼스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조금 격가지를 짚어보면 해방 이후 우리가 이제 국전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가 있었고, 근데 이제 우리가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더 들어가 보면 예일 수는 있지만 어떻든 이제 청년미술관에서 시작된 동기부여가 이제 상징적으로 DMZ 전개, 이게 약간 진보적인 <clears throat> 현상으로 발전되고, 한쪽에 이렇게 보면은 에꼴드 서울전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보수적이죠.
네. 그랬죠. 그때는 국전에. 예. 네. 그렇습니다. 비무제. 예. 네. 네.
정치적 지향점은. 그래서 이제 아트페어로 대량 발전되는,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그 국전은 유명무실해졌다라고 이제 작가들은 지켜봐요.
네. 네.
아트페어도 시장 논리에 있어서 특권층만 누리는 어떤 그들만의 리그가 되고, 생명성이나 철학성을 우리가 논하기엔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보고, 또 우리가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또 미술계도 양분돼 있는 전혀 바람직하지 않은 방향으로 지금 궤적을 긋고 있다.
네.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죠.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 이제 앙데팡당 2020 KOREA의 철학적인 방향 또는 우리가 오늘 논하고 있는 저 실험성, 이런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성격이단 말이죠.
네. 네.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 자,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그 대중성은 과연 어디서부터 필연되고 있는가?
네.
관장님 어떻습니까?
네. 지금 현대 그 지식론에서 봤을 때, 지금 시대를 그 집단 지성 시대, 또 폭넓은 확장된 지식 시대로 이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쩌면은 그 지금 글로컬이라고 하는 그 이 상황에서 그 집단, 우리는 집단의 그 지식 운명 공동체이다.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지식이 글로컬 상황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동시간대에 다 전달되기 때문에 전 세계에 어쩌면 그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인류의 삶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같은 방향으로 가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식 공동체의 시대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대중성 문제는 이 지식 공동체인 이 운명적 시간에서 우리 예술도 어떤 작용을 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렇게 이제 좀 관점을 좀 좁혀봤을 때요. 특히 미술이라는 부분은 하나의 아트지만은 아트의 기술적인 아트라든가 그 미술로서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 철학이라든가 또 이야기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텍스트가 들어 있습니다. 결국은 지식이 들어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의 미술품이라는 거는 텍스트이면서 지식체이거든요.
네.
그리고 지식의 결합체이고 그래서 복합 텍스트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중첩돼 있는 텍스트로서 바라본다. 그래서 우리 예술가들이 그 미술품 작품 하나를 이제 제작해내고 작품 하나가 나올 때 그 속에 많은 지식이 들어가 있을 텐데 이 지식은 대중들에게 공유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식 공동체로서의 이 글로컬 사회에서 미술품 하나라는 것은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게 돼 있고 우리 지식 공동체의 우리 인류가 그 영향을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의 미술품이 나오더라도 앞으로 인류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데 있어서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미술 작품이 한 점이라도 나왔으면 좋겠고, 또 그걸 통해서 인류가 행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단초가 될 수 있다면은 그 한 점이 나오기 위해서 또 여러 작가들이 또 같이 함께하고, 아마 한 점이 아닐 겁니다. 여러 작품들 속에는 나름대로의 새로운 지식 구조를 갖고 있는 그런 텍스트로서의 작품들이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식, 이 대중성으로 보자면은 지식운명 공동체로 가는 인류에게 있어서 예술품은 문화 향유를 또 넘어서 그 속에 인간의 감성, 또 예술 작품이라는 거에는 상상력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이후에 창조적인 일이 또 그 분야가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또 앞으로 좋은 어떤 그 직업관으로서 창조적인 일 자체에 대해서 얘기가 되고 논의가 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미술품이 갖고 있는 상상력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창조적인 자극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정리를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clears throat> 아무리 위대한 작품도 그 순수성과 그 태제가 철학적인 기초가 없으면 의미가 없다. 누구나 그렇게 하듯이 우리 이승근 관장님이 이제 포스터를 만들어서 전통문화 재거리 인사동을 붙이고 홍보하고 그랬는데요. 사실은 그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발로 뛰고 그런 <laughs> 가지고.
예, 그런 권위적인 것이 아니라 모든 창작물이 그렇습니다. 어떤 작가든 위대한 작품도 그렇게 출발합니다. 그런 그 기본적인 사실을 우리가 전제하고 앙데팡당 2020 KOREA의 철학적인 그 출발점은 어디냐, 또한 시대적인 실험성은 어디서 출발하는가, 또 궁극으로 우리 작가들과 우리 독자들이 만나는 그런 관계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마무리해 주세요.
네. 금방 지금 이제 막 이제 새롭게 다시 또 시작을 다시 했는데요. 우리 위원장님께서 이제 정리를 좀 잘해 주신 것 같습니다. 어제 저희가 이제 우리 미술관에서 직접 인사동에 나가서 이제 거리에서 포스터를 붙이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인사동에 이제 꽤 오래됐기 때문에 우리 예술가들이 어디에 또 많이들 오시고 어느 미술관과 또 그 거리는 또 어디 거리가 또 중요한지를 또 알기 때문에 같이 또 동행했는데요. 골목골목마다 포스터들이 붙여 있던 자리에 가봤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의 흔적이 있겠지만은 특히 예술가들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이 오고 가고 하면서 그 거리가 닳고 또 그 벽들은 오래되고 허물어져 보이는 듯하지만은 역사와 전통이 있는 그 벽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거기에 여러 또 지금 미술대전 또 다른 또 공모전 포스터, 그다음에 전시 포스터들이 붙어 있었고, 이번에 저희 앙데팡당 포스터도 그 역사의 자리에 그 벽에 그 감동의 벽에 이 자리 또 포스터를 또 한 장 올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작가들이 뭐 개별적으로는 또 연락 받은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 인사동의 그 뒷골목 또 문화거리의 뒷골목에서 또 마주치는 앙데팡당의 포스터를 한 장을 본다면은 같이 어떻게 나는 어떻게 함께 할까 아마 또 연구하시리라 또 보겠습니다. 그렇게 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난주부터 이제 새롭게 이제 또 새 걸음을 또 재촉해서 이렇게 이제 홍보 작업도 들어갔는데요. 앞으로 꾸준히 진행되는 동안에 나름대로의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으로 또 여러 작가들과도 또 같이 또 호흡을 하면서 열심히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